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갑옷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음, reroll 한번 치겠습니다. 기계유망주? 기계유망주 덱 한번 가볼까요? 이번 판에? 이게, 이거 잠깐만, 이거 뭐 주는 거야? 애니? 음, 애니를 먹고 그러면은 나르만 먹으면 오기계유망주 됩니다. 일단 누누 없어도 바로. 아, 이자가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이거. 나르 템을 주고 싶거든요. 나르 캐리로 기계유망주 reroll 쳐가지고 한번 가볼까요? 나르 캐리 덱? 아니면은 그냥 누누, 누누, 아니 근데 누누는 원래 있었던 애니까 약간 좀 없었잖아요. 나르가 이번에 추, 새로 추가된 나르를 한번 써보고 싶은데 메인으로 나르 메인 덱 한번 가보고 싶어. 보석용꽃? 루시안만 잡자. 까비. 어차피 진거 리븐도 그냥 팔아버리고 이거 이십 원 이자나 받을까요? 어차피 진거 뭐, 그쵸? 니코가 나왔구나 이번 판에. 일단은 덤불조끼 하나 만들까? 나르가 근데 이게 얘가 캐리가 될지를 모르겠네. 나르가 캐리가 되나 얘가? 뽀삐 이성 붙여주고 덤불조끼랑 그냥 이거 탱템 만들어버리자 그냥 뽀삐한테 일단. 무대를 만들기에는 근데 그 나르 스킬이 스킬 자체가 스킬이 치명타가 터질 수 있다고 적혀있거든요. 그래가 어 나르 나왔어. <laughs> 나이스. 아무튼간에 나르가 이거가 스킬 무대 스킬 피해 치명타 적용 가능인데, 오케이 애니 붙었고 나이스. 나르 같은 경우는 보시면 스킬 자체가 보시면 스킬이 치명타로 적용됩니다. 얘는 원래 스킬이 치명타로 터져요. 그래가지고 굳이 할 이유가 없다. 굳이 만들어줄 이유가 없고 나르한테는. 그러면은 무슨 템을 가야 될까요? 얘 일단 물리딜러거든요. 물리딜러? 거결에다가 뭐 거결 총검이나 거결 피바라기로 얘가 아무래도 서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딜탱이잖아요. 딜탱. 딜탱은 거결이 아무래도 좋다 보니까 어씨 처형당했네. 딜탱이다 보니까 거결에다가 피바라기나 총검, 거결에다가 피흡템 하나 주고 마지막 템은 딜템 하나, 약간 그런 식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거결 총검에다가 딜템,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잠깐만, 여기 피 백짜리 일 등 내가 이긴 거야? 그러네? 피 백짜리 일 등을 이겼네요? <laughs> 여기 어리둥절? 피 백짜리 일 등을 이겨버렸네? 꼴등이. 아, 전투마법사가 아까 앞라인인데 나르? 사냥의 전율이냐 전투마법사냐, 방어력이랑 주문력 올라가는 나르 캐리덱 한다고 치면 사냥의 전율이 날래나? 사냥의 전율 가자. 사냥의 전율은 늘 오라. <laughs> 늘 옳거든요? 레벨업 치고 익살꾼까지 받아주자.
얘 마나통이 얼마야? 팔십? 너 쇼진해라 그냥. 거결 라위에다가 총검이나 피바라기 갑시다. 결국에는 룰루가 빠질래나 애니, 아니 누구를 뺄까? 오기계 유망주 가면은 저거 사, 제가 상징을 먹어가지고 뭐 한 마리 뺄 수 있거든요? 뽀삐나 룰루 일 코니까 둘 중에 하나 빠질 것 같고 아마 이게 근데 아마 바이랑 에코가 익살꾼이니까 바이랑 에코는 연계할 것 같아요. 바이 에코랑 황소부대 그 알리스타 이렇게 연계할 것 같단 말이죠. 애니랑. 그래서 애니는 쓸 것 같고 음 그런 느낌으로. 어, 야 이거 사냥의 전율 보여주냐? 그렇지. 아이고 나르 잘한다. 이걸 이겨버리네 나르. 그렇지. 레벨업 치고 저거 하나 받아줄게요. 어무대. 벨트 하나 나온 거야? 어, 누누가 왜 나와 여기서. 감... 야! 아니 이게 누누가 나오네. 감사합니다. 아니 맙소사 누누가 여기서 나온다고? 잠깐만. 그러면은 아니 미쳤네. 와우. <laughs> 이게 누누가 나온다고? 그러면은 일단은 룰루를 빼고 선이 안 받을 거거든요. 룰루를 빼버리고 뽀삐도 좀, 아 뽀삐는 근데 써야 되긴 하겠다. 아 뽀삐를 팔 걸 그랬나? 이거 템 들어가 있어가지고 뽀삐를 팔고 저거 람머스나 그런 애한테 넘겨줄 걸 그랬나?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빨리 저거 피읍템이나 하나 나르한테 줬으면 좋겠네 빨리. 야 이거 아트록스 잡을 수 있냐 우리? <laughs> 아트록스 잡을 수 있나 이거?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아트록스. 그렇지. 야 누누가 드리블해서 이겼다. <laughs> 전체적인 걸로 봤을 땐 사이버네틱 통신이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나르한테 몰아준다고 하면은 이게 더 낫거든요. 공격력이니까. 아 이거 가자. 나르한테 몰아주자. 나르 덱 할래. 야 근데 나르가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나오냐. <laughs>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아니 나르가 뭐 그냥 자연빵으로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심하네 좀. 요렇게 갑시다. 이제 팔 레벨 됐으니까 여기서 reroll 칠 거거든요. 그리고 니코가 하나 있어가지고 뭐 나르 삼성 띄우는데 뭐 큰 무리 없을 것 같긴 해요. 삼 코 니코도 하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 야 이 피들스틱 무서운데 이거? <laughs> 피들스틱이 좀 무서운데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처리하지 이거를? 야 이거 뭉쳐있으면은 피들스틱 밥이잖아. 응 그냥 이겨. 어 야 나르야. 그렇지. <laughs> 아니 나르가 아니고 누누. 에코. 나 익살꾼 받아주고 용발톱 하나 만듭시다 그냥. 훈장을 누구한테 줄까나? 여기 넣어줄게요 여기.
빨리 총검 피바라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그쵸? <laughs> 빨리 누누한테, 아니 아니 이거 누구야, 나르한테 빨리 피흡템 하나 주고 싶거든요. 나르야 이거 좀 정리해줘. 그렇지. 와, 사냥의 전율 있어가지고 이거 방금도 이거 버티, 이거 봐, 사냥의 전율 때문에 버틴 거지. 와, 나르 어, 생각보다 강한데? 생각보다 강한 듯요? 징크스 나르 얘가 지금 비는 자리란 말이야. 어, 이거지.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약간 모자르면은 이제 피들스틱이나 우르곳 같은 애로 채우는. 어, 나르 이성 붙은 거 진짜 좋다. 결국에 누누랑 나르 이렇게 two carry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쵸? 차라리 그냥 람머스가 삼성 가기 보니까 람머스 삼성을 쓸, 수, 쓸 수도 있겠는데, 원래 이 자리에 알리스타, 이 자리에 바이 그런 느낌으로 하면은 시너지 깔끔하긴 한데, 람머스가 삼성각에 붙으면은 굳이 안 팔고 해도 되거든요 사실. 야, 나 피흡템. 어, 총검 갑시다. 총검. 피들 페어가 나왔어? 방파자 누누 가자. 오, 람머스 나이스. 이봐, 람머스 삼성각이 보이잖아. 람머스 하나 남았네 벌써. 어, 여기 연승 일 등인데 연승 중이거든요. 여기 근데 아이템을 지금 아이템을 지금 덱, 덱을 갈아엎느라고 지금 아이템을 안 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제가 지금 만난 거 굉장히 좋아요. 이 타이밍에 만나가지고 연승 한번 끊어줄 수 있는 거. 야, 못 끊는데? 여기 왜 이렇게 세냐? <laughs> 야, 여기 아이템 안 줬는데도 졌는데요? 어, 사냥의 전율 누누 보여주나? 람머스가 버텨주고 사냥의 전율 누누 보여주나? 아니, 누누야 좀 딜 좀 넣어봐. 애가 왜, 어? 허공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야 얘. 딜 좀 넣어봐. 다음은 잡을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연승 끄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야, 가렌 삼성 갖고 있는데 여기 잠깐만. 어이씨, 가렌 견제해야겠다. 이거 사코거든요? 가렌 두 마리 남았네. 가렌 나오면 견제해야겠다. 오케이, 람머스 붙었고. 아씨, 진짜. <laughs> 아, 진짜 놀고 있네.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왜 남들은 이렇게 삼성을 잘 띄우냐고. 나는 지금 나르 삼성도 지금 네 마리인데 나르가. <laughs> 아니, 나르 삼성도 못 띄우고 있는데 왜 쟤네는 가렌 삼성이 붙는 거야, 사코 삼성이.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이 게임. 어? 난 나르도 못 붙이고 있는데 지금 나르도 절반도 못 찾았는데 말이 되냐고 저게 진짜로. 어이가 없네 진짜. 이게 뭐 일 등은 못 하겠네요. 그러면은 사코 삼성이 붙어버려가지고 일 등은 못 할 것 같고 일단 뭐 어쩌겠습니까. 뭐 제가 운이 없어서 지는 걸 어쩌겠습니까. 이거 못 이깁니다. 이거 르블랑 구석에 있어가지고 이거 누누가 정리가 안 돼. 어? 그래도 람머스가 맞으면 어? 이거 와, 람머스가 타겟팅 맞아가지고 이겼다.
모렐로 나르, 아니 아니 피들스틱 하나 갈까? 치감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 아니 나르 좀 줘봐 얘들아. 아니 나는 이해를 못하겠네 이 게임. 떴다 한 마리. 아 가렌 침장 안 맞았네. 아이고 가렌이 안 맞았네요 침장을. 어우 어 별로 안 센데? 가렌 삼성 별로 안 센 것 같은데 아닌가? 가렌 삼성의 스킬이 뭐지? 정확하게? 아니 개센 것 같은데요 지금 보니까? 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스킬이? 아 이거 삼성이 아니구나. 일, 일성 효과구나 이거 설명이. 삼성 설명이 아니네 저거. 삼성은 개세겠네. 대천사 누누? 눈으로 한 번에 터트려야 되나? 대천사 누누 줘가지고. 됐어. 나르 삼성 붙었고요. 좋아요. 그러면은 나 이제 뭐 구 레벨 가도 되긴 하는데, 아니 근데 뭐 띄울 게 없는데? 구 렙 가서 넣을 게 없는데? 뭐 알리스타 하나 넣는다? 구 렙 가서? 나르 삼성 보여주나 이제? 여기 아까 겨우 이겼었다 참. 어, 야 누누가 타겟팅 맞으면 안 되는데. 아 누누가 타겟팅 맞아서 죽었다. 야 빨리 도망가. 르블랑 스킬 맞지 말고. 아씨 죽었네. 괜찮아요. 나르 삼성 붙어가지고 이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르가 삼성 붙으니까 세다. 야 나르야 돌 좀 던져봐. 아 돌 던지는 게 아니고 활 키는 거지. 들어가시고요. 어 나르 센데? 나르 나름 센데? Get it? <laughs> 씨씨기가 있어가지고 가렌에서 좀 도망갔습니다 나르는. 그걸 떠나서 아마 이기기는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구 렙 가야 될 것 같아. 지금 여기서 reroll 쳐봤자 딱히 세질 게 없거든요. 팔 레벨에서는 더 이상. 그냥 구 레벨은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아 대천사 누누가 좀 오래 살아가지고 한 번에 연, 연장전 딜로 이, 활용해가지고 가렌 한 번에 터트리는 구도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기려면은. 어 누누 살았다. 그렇지. 야 이거 배치 차이로 이긴 거 보세요. 가렌 삼성 이겼습니다. 사코 삼성을 이겼어요 지금 저는. 이게 배치야. 그렇지 이 녀석아. 어? 한 번 이겼으니까 됐어. 나는 지더라도 증명을 했기 때문에 이제 기분이 좋습니다. 한 번 이겼기 때문에. 이게 배치야. 어? 보고 배워. 배치를 바꾸진 않았네요. 그럼 이대로 싸우겠습니다. 심장으로 가렌이랑 이즈리얼 맞추게 해놓고 람머스 이런 애들 탱커나 물게 해놓은 거죠. 가렌이 스킬이 아까 보니까 사, 이거 팔 초 기절이더만. 나르가 저 가렌 스킬을 맞으면 안 돼. 일단 팔 초 기절이라서 얘가 데미지 자체는 그렇게 센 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람머스를 때리게 냅두면은 이게 된단 말이야. 아씨! 가렌이 고개를 돌려버렸네?
와, 이렇게까지 해도 지네요. 제 이거 설명한 거 들으셨죠? 내가 어떤 의도로 배치를 바꿨나. 충분히. 근데 전판에 심지어 이겼잖아요. 한번 제가 이겨서 증명을 해드렸죠. 아, 레벨업 치고 어, 애니 삼성 붙었고요. 알리스타 올리고 누누 이성 붙었고. 어, 저 사코 삼성이 개빡세네 진짜. 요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어, 이거 가렌 삼성이라서, 아, 메카가 들어갔구나 심지어. 어우, 너무 세요 가렌. <laughs> 너무 아파요. 어, 나르 죽었다. 야, 이거 누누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될 것 같은데. 람머스가 맞아주고 누누가 이거 대천사로 굴려가지고 연장전 딜로 이거 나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렌. 아씨, 람머스가 가렌한테 타겟팅 당했어야 됐는데 이걸 왜 누누한테 박았지? 가렌이? 어, 연장전. 야, 무승부 떴어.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사코 삼성이랑 무승부 뜬다는 자체가 지금 배치는 제가 많이 먹어 들어갔다는 소리거든요. 진짜 나는 최선을 다한 거야 이거. 잔나는 뭐야? 어, 공격력 주문력이야 잔나가? 익살꾼을 버리자. 아, 우르곳도 저기 놨어야 됐는데. 워모그 누누 갑시다. 야, 애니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씨씨기를 좀 많이 넣어줘야 될 것 같아서 씨씨기를 좀 박았거든요. 잔나랑 우르곳을 추가했습니다. 아, 그래도 못 이긴다. 아, 이거 사코삼성이 사실 쉬운 게 아니야, 이기기가. 이제 안 죽었으니까 용 끝나고 마지막으로 오코이성 좀 붙이고 최대한 어떻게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아. 마지막 마지막 reroll 쳐가지고 우르곳 잔나 이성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마지막 reroll로. 어, 서풍? 붙일 건 다 붙였긴 했거든요, 일단. 아씨, 가렌 이쪽으로 오네. 서풍 띄우고. 어, 뭐야? 아, 이 자리가 아니었어? 아, 람머스 자리네, 가렌? 야, 나르야! 죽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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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하지만 사코 삼성의 벽은 높았다.
저런 사코삼성의 벽은 높았네요. 야, 그래도 야, 진짜 아까 그 가렌 한번 배치 따가지고 이긴 거 보세요. 사코삼성 이기기가 쉽지가 않은데 한번 이긴 거 자체가 이제 대단한 명승부였다 알아봤습니다. 에, 뭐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뭐 제가 운이 좋아서 이긴 걸 어떡해요. 아, 그래, 그래도 약간 나르 이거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 그쵸? 나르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